보겠습니다. 주의 능하신 일과 주의 나라의 위엄의 영광을 인생에게 알리리다.
아멘.
하나님은 음, 자기를 예, 알리시기를 원하죠.
아멘.
어떤 분인지. 여기 오늘 보니까 능하신 일과, 하나님은 자기가 능력 있는 분인 것을 알게 하셔요.
아멘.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늘 하나님을 향해서 사는 겁니다.
아멘.
능하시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리 때론 무력하고 배우지 못하고 열악한 환경이라도 그 능하신 하나님을 믿으면 모든 것이 새롭게 되고 역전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 믿는 거요 참 어, 뭐라 뭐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요? 예수님만 그냥 바라보면 돼요.
아멘.
<laughs> 쉬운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뭐 때로는 우리는 뭐가 세상에는 내가 뭔가 이렇게 필요해 하고 내가 갖춰야지만은 뭐를 얻어낼 수가 있잖아요.
아멘.
내가 무슨 재능이 있다든지, 어? 내가 뭘 이렇게 잘한다든지, 어? 내가 남달리 열심을 해야지 뭘 얻을 수 있잖아요. 근데 예수님 믿는 것은 그저 예수님만 바라보면 되는 거예요. 그분을 믿으면 되더라고 내가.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랬죠. 우리가 어찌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리까? 나를 믿는 것이 그건 내 일을 하는 거야.
아멘.
그 말이 맞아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 예수 믿는 것처럼 쉽고 어? 참 음, 뭐라 그럴까요? 쉬운 게 없다. 어? 어? 아 무슨 일이든지 그죠? 주님만 바라보면 되니까.
아멘.
그 어려운 게 아니더라고. 근데 그게 그 사람이 주님을 바라볼 때 주님에 대한 얼마나 신뢰가 있는가, 믿어지는가라고 하는 그런 말이에요. 주님이 얼마나 믿을 만한 분인가가 그 사람의 믿음, 믿음의 분량이에요.
아멘.
여러분들이 주님을 얼마나 믿는가, 어? 어떻게 믿는가, 그게 그 사람의 믿음의 분량이고 그게 그 사람이 하나님의 능력을 이끌어가, 이끌어내는 그런 힘인 겁니다.
아멘.
여기 그렇게 말씀했죠. 주의 능하신 일과 주의 나라의 위엄과 영광을 인생에게 알게 하리라. 하나님은 그래서 자기의 영광과 그 능력을 인생에게 알게 하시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되고 더욱더 담대하게 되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큰 역사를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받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십삼 절 봅니다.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라. 하나님의 통치는 영원토록 이루어지는 겁니다. 일시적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세상의 왕이나 대통령은 오 년 또 재임하면은 뭐 십 년 기껏해야 그렇게 하지만 하나님은 영원토록 통치하는 거예요.
아멘.
변함이 없는 거예요.
아멘.
믿을 만한 분이에요. 예. 여러분 왕도 대통령도 그 자리에서 내려오면 그 밑에 있는 사람도 덩달아 다 내려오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왕이시니까 그분이 영원토록 통치하는 분이라 변함이 없는 분이라 항상 의지가 되는 겁니다. 어디서든지 무엇을 하든지 무슨 일을 만나든지 언제든지 그 주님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복인지.
네.
내가 가진 것 없고 능력이 없고 환경이 열악해도 그 주님의 이름만 부르면 되니까 언제든지 우리를 통치하시고 무슨 일이든 능함이 없는 하나님이시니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아멘.
나는 진짜 하나님 덕택으로 살았어요. 진짜 하나님 은혜로 살았습니다.
아멘.
참 진짜 세상에서 별 볼일 없는 그런 인생. 누가 그러더라고요. 자기는 잡놈이라고. <laughs> 잡놈. 잡놈이지. 하나님 모를 때 어? 마음에 하나님을 하나님이 없어서 지 멋대로 어? 온갖 짓을 하고 살았으니까 그럼 인생이 어떻게 살았겠습니까? 응? 무능하지, 배운 것 없지, 병들었지, 사람들이 다 싫어하지. 아, 그런데 주님 만나고부터 내 인생에 피기 시작한 겁니다.
아멘.
주님 때문에. 주님만 바라보면 되는 거예요. 어? 여러분 뭘 바라보셔요? 예수 믿는 건 참 쉽잖아요.
주님, 주님만 바라봐.
어? 아니 모든 문제마다 주님께 아뢰고 기도하고 어? 어? 주님께 도움을 구하고 기도하고 어? 그러면 모든 일이 해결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모든 일이. 예. 십사 절 여호와께서는 모든 넘어진 자를 붙드시며 비굴한 자를 일으키시는도다.
붙드시며 저를 일으키시는
모든 넘어지는 자를 붙드시며 비굴한 자를 일으키시는도다.
아멘.
비굴하다고 하는 말이 뭔가 이렇게 제가 이 사전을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용기가 없고 줏대가 없고 남에게 굽실거린다. <laughs> 꼭 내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주여.
여러분, 용기라고 하는 건 뭐 배우든지 뭐가 있어야 용기가 나지. 하다못해 무슨 인물이 잘생겨야지. 우리 유재상 목사님같이 <laughs> 얼굴이 잘생겨지거든 용기가 나지.
주여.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말 알아.
아, 용기가 없으니까는 줏대가 뭐 있겠어. 늘 끌려다니며 사는 거지. 이 사람이 이렇게 하라 그러면 저렇게 하고.
주여.
여러분, 힘 없으면 할 수 없어요. 그 밑에 들어가서 굽실거리는 수밖에 없는 것이 이 세상에 잊힌 겁니다. 내가 가진 것도 없고 배운 것도 없고 능력이 없는데 나섰다가는 아주 우습, 더 우습게 여긴다니까. 그러니까 굽실거릴 수밖에, 비굴하게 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기로 했어요. 여호와께서는 모든 넘어진 자를 붙드셔 주신다. 하나님께서 저를 지금까지 붙들어 주셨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살아있어요.
아멘.
아멘.
아마 사람들이 나를 붙들어 주려고 했으면은 지쳤을 겁니다. 또 가다가 넘어지고 또 가다가 넘어지고, 연약하기가 그지없는 인생이 툭하면 넘어지네. 누가 붙들어주는 것도 한두 번이지. 우리 어머니 같으면 모르겠어. 근데 우리 어머니도 나이가 먹어서 뭘 붙들어줘? 그렇다고 돈이 많아야지 뭐 도와주지. 근데 하나님은 넘어질 때마다 붙들어 주시더라고. 여러분, 그런 분이 어디 있습니까?
아멘.
여러분은 안 넘어졌나 봐. <laughs> 수도 없이 넘어졌어. 아유. 하나님이 아니면 누가 일으켜 주겠냐고.
아버지.
아멘.
어, 어.
주여.
진짜 참. 모든 넘어지는 자를 붙드신다. 모든 넘어지는, 누구나 할 것 없이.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러니까 하나님이요, 마음이 참 넓으신 분이에요. 사람은 가려서 돕기도 하고 가려서 어? 사람을 상대하지만 하나님 모든 자를 쩔뚝발이든지 눈이 먼, 멀은 자든지 중풍병자든지 간음한 여인이든지 가난한 사람이든지 모든 넘어지는 자를 갖다 붙들어 주신다.
아멘.
아멘.
예. 그래서 교회에 오면은 약하고 병들고 모든 넘어지는 사람들을 다 일으켜 세워주시고 붙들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이시죠. 예.
십오 절 중생의 눈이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때를 따라 저에게 식물을 주시며, 중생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살아있는 생물, 생물이 눈이 주를 앙망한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을 앙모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그 어떤 먹을 것을 갖다가 어? 성경에 까마귀 새끼가 공중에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하나님이 먹을 것을 주기를 기다린다고. 까마귀 새끼조차도 그 식물을 주기를 하나님을 갖다가 바라보고 산답니다.
아멘.
여러분 그렇죠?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니까는 어? 모든 생물이 꽃도 나무도 모든 짐승도 들어있는 모든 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바라면서 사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다 굶어 죽습니다. 어? 하나님이 모든 것을 만드신 조물주고 모든 것은 피조물인 거예요. 하나님에서 다 창조된 겁니다. 그 창조된 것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고 왜 죄를 짓도록 내버려뒀을까? 성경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죠. 모든 사람을 불, 불순종한 데 가둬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모든 사람을 긍휼히 여기려 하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불순종한 데 가둬뒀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불순종할 수밖에 없는 아담으로부터 태어난, 아니 아담조차도 그 선악과를 따먹고 어? 그 고난이 시작되죠. 근데 저는 그렇게, 아니 왜 하나님은 그 선악과를 심어놓고 어? 그거를 먹지 못하게 하면 되지. 아니 어, 아예 심어놓지 않으면 인간이 죄도 안 짓고 불순종도 안 할 텐데 왜 그거를 만들어놔가지고 더 나아가서 아 왜 사단을 만들어놔고 사단을 안 만들어놨으면 인생 이런 고난을 겪을 필요가 없는데 왜 거기다가 선악과를 만들어 놓고 그것을 먹지 말라 그랬을까? 그걸 아예 없애면 되는데, 근데 거기에 깊은 뜻이 있어요. 그 인간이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고 하는 걸 하나님 은혜로밖에 살 수 없다고 하는 걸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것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아멘.
하나님 피, 인간은 피조물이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아야지만 된다고 하는 거.
아멘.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인간은 하나님과 동등된 겁니다. 여러분, 인간이 영원히 사는 존재로 만들어놨죠.
또 어떤 거기에다가 지 맘대로 살, 살 수 있다고 하면 그건 하나님이나 마찬가지죠. 인간이 죽지 않는 영원한 존재로 사, 살게 하고, 어? 고통 없이 사는 그런 존재라고 하면 하나님이나 인간은 다를 게 없잖아요. 그 인간, 인간에게 자유를 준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고 거기다가 죽지 않고 형벌을 받지 않는다 그러면 인간은 하나님과 동, 똑같아요. 그래서 그 선악과를 거기다 심어놓고 그것을 먹게 한 이유는 인간 위에 하나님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야 된다는 걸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선악과 나무를 심어놓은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하나님을 인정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거예요. 가장 진실한 삶이 뭐냐면은 예수님을 믿는 게 가장 진실한 삶이에요. 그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고 그 하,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을 갖다가 알, 안, 아는 그 자체가요, 가장 진실한 삶인 거예요.
아멘.
그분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어? 그분을 통해서 모든 것을 공급받아야 된다고 하는 이 사실을 아는 그 자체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아는 게 가장 진실한 삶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다 거, 가장 거짓된 삶은 뭐냐? 사람들이 마, 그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를 싫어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상실한 대로 버려둔 겁니다. 예수를 믿어도 잘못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아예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거짓된 삶을 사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고 안다고 하는 것은 진실한 삶을 사는 사람들의 증거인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었다고 하는 것은 진실을 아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한 절 보고 마칩니다. 십팔 절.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아멘.
제가 조금 전에 그렇게 말씀했죠. 예. 예수님을 아는 게 가장 진실한 거다.
아멘.
예수님이 진실한 분이니까 그분을 통해서 모든 것을 알, 알게 된 거니까는 예수님의 이름을 통해서 그분이 누구인지를 알기 때문에 예수님을 알고 믿는 사람들은 거기에 진실함이 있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여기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아멘.
하나님께 은혜 받는, 받는 그런 비결은, 비결이라고보다 제가 이렇게 보니까 하나님이 부-, 가까이 부르시더라고요.
아멘.
나는 사실은 하나님을 가까이 할 만한 그런, 그런 성질의 사람이 아니에요. 예. 경제의 어떤 걸 보면, 예, 인내심도 없고 참지도 못하고 금방 뭔가가 이렇게 보여주지 않으면은 기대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근데 나는 그렇게 좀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어중간하게 섬기고 확실하게 섬기지 못하는 사람이, 성질이 자체가 우유부단하고. 근데 하나님이 나를 가까이 부르시더라고. 하나님께서 나를 갖다 가까이 부르시면서 그 안에서 많은 것을 발견하고 많은 것을 얻었, 얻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는 사람들은 자꾸만 하나님을 가까이 부르더라고. 하나님 자기를 가까이 부르셔서, 그리고 기도하게 하시고 그 안에 좋은 것을 보여주시더라고.
아멘.
하나님이 왜 가까이 부르시냐면은 가까이 하면 하나님 안에 있는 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그 안에 얼마나 귀중한 것이 있고 보배로운 것이 있는지 능력이 있는지를 주님이 가까이 부를 때마다 그걸 알게 해요. 그리고 주님의 진실함을 알게 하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 음, 가까이 부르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예수님을 믿으니까는 기도가 변화되기 시작하더라고요. 좀 더 진실한 기도를 하게 되더라고요. 맨 처음에 예수님을 믿을 때는 굉장히 어떤 단편적인 어떤 그런 기도, 어떤 눈에 보이는 어떤 그런 문제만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기도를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기도가 더욱더 진실해져요. 그게 뭐냐면은, 아, 자기의 어떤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아멘.
그래서 기도가 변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예수님을 맨 처음 믿을 때는 그저 고쳐주고 가난을 면하게 해주고 뭐 이런 피상적인 그런 기도했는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가까이 부르시면서 그 기도가 변하기 시작합니다. 그 기도가 이제는 좀 더 차원이 다른 좀 그런 깊은 기도를 하게 되더라고요.
아멘.
그 기도라고 하는 게 그런 것 같아요. 뭐 깊은, 깊은 기도도 기도지만 제가 이렇게 예수를 믿고 이렇게 기도하면서 기도라고 하는 것은 자기 표현이잖아요. 가령 우리가 어떤 위험에 처했을 때 그 속에서 나오는 어떤 간절한 그런 부르짖음 자체가 그 진실한 거예요.
아멘.
거긴 아무런 내용이 없지만은 그 사람 자체에 있는 그대로를 하나님께, 하나님이 알아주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외마디 한마디 어떤 부르짖는 그 기도가 어쩌면 다른 기도보다도 더 진실할 수가 있어요. 거기는 어떤 내용이 없지만은 자기를 도와달라고 하는 이런 긴박한 기도, 기도 가운데는 그 사람 자신이 들어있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기도는 우리가 어려움을 만나고 위급할 때 더 절실하고 진실한 기도가 그때 나온 겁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 예수를 믿고 이런 어떤 고난을 많이 겪, 겪으면서 기도가 변화되는데, 고난을 많이 겪고 어려움을 많이 겪으면은 진실한 기도가 되더라고요.
아멘.
아멘.
왜냐하면 자기의 그런 어려운 처지, 처지를 갖다가 있는 그대로밖에 알 수밖에 없는 그 절실함이 있는 겁니다. 거기는 꾸밈이 없는 거예요. 보탬이 없는 겁니다. 왜?
아멘.
내가 당장 죽게 생겼으니까. 거기에 뭐 특별한 내용이 필요 없어요.
아멘.
그 자기 모습 그대로를 갖다가 하나님께 아뢰게 되더라고요.
아멘.
그래서 이, 저도 이제 기도를 하고 다른 사람의 기도도 이렇게 들어보지만은 어떤 사람의 기도는 그 사람이 그, 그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 사람의, 만약 김호산이가 기도한다면 김호산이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 자신이 하나님께 진실함을 기도를 한다고 하는 것을 갖다가 어떤 사람이 기도할 때 그걸 느낄 수가 있어요. 어, 저 사람은 자기 자신의 모습을 있는 그 모습을 그대로 드리는구나. 어. 그래서 기도라고 하는 것은 보면은 그 영혼의 어떤 깊은 곳에서 하나님의 진실을 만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그런 기도를 하는 것 같아요. 겉으로 만나는 것이 아니라 그 영혼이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거짓이 있을 수 없다고 하는 어떤 진실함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친밀하게 지내고자 하는 그런 갈증이 있는 거죠. 저는 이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 사람의 기도가 어떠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신앙이 어느 정도는 이렇게 그 기도 속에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 사람의 영혼이 지금 하나님을 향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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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기도를 드리냐, 어떤 자기를 갖다 하나님 앞에서 거짓 없는 모습을 보이느냐.
아멘.
오늘 여기 말씀에, 그래서 이 말씀이 더욱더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으로 다가옵니다. 네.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아멘.
아멘.
저도 그러고 여러분들도 그러고 우리의 기도가 좀 변했, 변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하나님과 우리의 어떤 그런 격이 없는 우리의 모습 그대로를 드릴 수 있는, 우리 영혼 깊숙하게 나오는 어떤 그런 있는 그대로를 갖다가 드릴 수 있는 이런 기도.
아멘.
그러면 하나님 마음이 감동될 겁니다.
아멘.
저는 시편의 그런 다윗의 기도를 갖다 이렇게 들으면서 내 마음이 감동될 때가 많아요. 다윗의 기도가 아주 진솔하더라고요.
아멘.
그 기도는요, 하나님을 향한 그런 믿음이 거짓이 없고 자기의 어떤 속마음을 털어놓을 때 그 말, 그, 그 말씀 속에서 기도의 내용을 보면은 그 영혼의 부르심을 내가 느낄 수가 있어요.
아멘.
아, 다윗의 기도는 그 영혼의 부르심이 있구나. 어떤 피상적인 어떤 거칠에만 하는 기도가 아니라 자기 영혼 속에 깊은 어떤 고뇌와 어떤 그런 간절함과 진실함이 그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을 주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주님은 그러는 것 같아요. 때론 막연한 어떤 그런 주님과 어떤 교제 속에서 하나님, 야, 너랑 나랑 한번 진실하게 교제해보자. 성경에 그러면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아멘.
이 말이 참을 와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아멘. 아멘.
그러면서 주님이 뭐라 그럽니까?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아멘. 아멘.
아니, 죄가 있어? 그대로 와. 때로는 우리는 그 죄를 포장하고 다른 사람의 모습으로 가고 내가 아닌 모습으로 잘 보이기 위해서 갈 때도 있습니다. 사람 참 이상하더라고. 주님은 오라, 우리가 변론하자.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우리의 모습 그대로 그 민낯을 가지고 너를 만나자고 하지만은 우리는 때로는 아, 이 모습 가지고는 안 돼. 그래서 더 좋은 모습을 가져가고 더 말을 잘해야 되는 이런 모습. 근데 주님은 정작 우리를 원하는 거야. 너! 네 모습을 원하는 거죠. 여러분, 사람도 상대할 때 그렇습니다. 내가 만약에 유세상 목사님이랑 상대할 때, 우리 또 목사님이랑 상대할 때 나는 우리 유세상 목사님의 그런 목소리랑 그 마음을 알고 싶어요. 유세상 목사님 아닌 거 말고, 포장한 거 말고 당신 그 모습 그대로. 어? 인간도 그렇습니다. 그 사람의 모습을 모습을 가지고 우리가 대하기를 원하지, 이 사람이 다른 모습이라든지 자기 모습이 아닐 때는 여러분, 우리 진실이 나갈 수가 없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주님은 우리를 향해서 이런 진실한 대화를 하기 위해서 어떤 일을 행하시냐면은 깊은 고난 가운데, 역경 가운데 시련을 줍니다. 그러면 사람은 고난과 시련과 어떤 죽음의 위기에서는 자기 가식을 벗게 돼요. 그래서 고난을 주님 안에서 고난을 많이 받고 주님과 어떤 그런 진실한 어떤 교제를 하게 되면 그 영혼의 깊은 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그냥 겉으로만 이렇게 만나는, 형식적으로 만나는 이런 관계를 좀 청산하고, 야, 너와 나랑 좀 마음으로 만나자. 그래서 성경이 그러죠. 마음으로 어?
너희
첫째 되는 계명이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마음을 다해서, 마음으로 다해서. 그러니까 주님은 우리에게 그걸 요구하는 것 같아요. 아니, 그것 말고 너, 네 마음, 진실, 네 영혼의 깊은 곳에서 한번 만나자.
아멘.
이런 관계가 너무 중요하지 않습니까? 인간관계도 그렇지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라고 하는 건 진짜 민낯으로 거칠게 모든 옷을 벗고 너와 나 사이에 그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만나요.
아멘.
그러니까 성경을 보면은 성경에는 굉장히 우리가 이렇게 아, 이런 것까지도 이렇게 기록해야 되나? 어? 그런 그런 사건들도 있죠. 어? 어? 근데 그런 사건들조차 하나님은 그 사, 인간이 그런 부끄러운 어떤 사건 속에서 주님은 만나줘요. 그리고 그들을 용서해 줍니다. 그들을 사랑해 줘요. 응? 성경에는 좋은 얘기인가 있는 거 아니에요. 참 인간이 어떻게 보면 참 음, 인간의 어떤 그런 사악한 점도 보, 보여주고, 어? 인간의 어떤 비열함도 보여주고, 어? 부끄러운 점도 보여주지만은 그 속에서 하나님 그들을 만나주고 그들과 대하고 그들의 영혼, 영혼 속에서 함께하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줍니다.
아멘.
그런 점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을 주고 어려운 일을 줄 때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깊은 곳에서 만나자고 하는 그런 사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사십일 편에 보면 그랬죠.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다.
아멘.
아주 목마랐을 때 그 영혼이 찾는 겁니다. 내 육체가 찾는 것이 아니라 진짜 목마르고 아주 고난이 오고 죽음의 위기가 왔을 때 진짜 주님이 필요하고 주님과 진실한 교제를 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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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나는 이런 우리의 기도가 깊은 영성을 갖게 되고 우리를 변화시키는 그런 영적인 사람이 될 수 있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를 가까이 하신다. 여러분, 여러분 주님과 우리가 가까이 할 수 있는 그 기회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때 우리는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벗어버리고 우리의 모습 그대로 나가서 진실하게 기도할 때 주님의 그런 안에 있는 그런 깊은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특히 근데 그런 기도는 골방에서 많이 되더라고요. 골방에서 조용히 은밀한 중에 보시는 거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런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우리가 교회에서 기도도 중요하지만 골방에서 이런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의 영성이 깊어지고 하나님의 깊은 것을 알게 되고 우리 신앙이 업그레이드 될 줄을 믿습니다. 기도입니다.
아멘.